일주일 후 결혼식을 앞둔 여성, 미리 짐을 정리하려고 예비 남편의 집에 방문했습니다. 그런데 여성의 눈에 남편의 일기장이 들어오는데요. 고민 끝에 일기장을 열어본 여성, 그 안에는 충격적인 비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대체 일기장에는 어떤 내용이 적혀 있었던 걸까요?
와, 정말 제가 이 사연을 이메일로 처음 받아봤는데 정말 드라마가 따로 없는 거예요. 정말 너무나 양 변호사님 좀 시작해 보시죠.
아, 늘 그렇죠. 현실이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습니다. 지금 얘기가 어떤 얘기냐면 이 제보자분이 남편하고 교제를 하다가 한 1년 정도 헤어졌다가 다시 만나서 남편하고 결혼을 하게 된 40대 동갑내기 커플입니다. 근데 이 다시 1년 동안 헤어졌다가 뭐 임신까지 하게 돼서 자연스럽게 결혼으로 이어졌고요. 이제 결혼식 일주일 정도 앞둔 상태에서 남편 자취방을 정리하는 걸 도와줬던 모양이에요. 쭉 짐 정리하다가 일기장이 있어서 잘 안 보셨어야 되는데 고민 끝에 그걸 봤다가 너무 충격적인 내용을 발견한 겁니다. 이 남편이 이 제보자하고 떨어져 있던 1년 동안에 다른 여성을 만났어요. 뭐 떨어졌으니까 그럴 수 있는데 문제는 상대의 여성이 7살 연상의 유부녀였던 겁니다.
예. 아이고야. 제보자와 잠시 헤어져 있던 그 시간 남편이 유부녀와 바람을 피웠던 겁니다. 무엇보다 충격적인 건 남편이 자기의 손으로 그 내용을 하나하나 꾹꾹 눌러가지고 일기장에다 써뒀다는 거죠. 제보자 얘기 직접 들어보시죠.
둘이 같이 신혼집이었던 원룸에 와서 같이 밥을 해서 먹고 여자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늦잖아요. 그러니까 장도 같이 봐서 그 여자 집에 장 본 것까지 해서 같이 데려다주고 아침 저녁으로 출퇴근을 시켜주고 그리고 맛있는 집을 갔다 왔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저를 데려갔던 장소가 다 그 여자랑 갔던 데를 데려갔더라고요.
자, 여기서 끝이면 저희가 굳이 소개도 안 합니다.
네, 당시 그 유부녀였던 내연녀가 임신 중이었습니다. 제보자에 따르면 남편과 내연녀는 같은 회사에 다니다가 서로 눈이 맞았던 걸로 보인다고 하는데요. 당시 내연녀의 남편은 배를 타는 직업이라서 함께 살지 않았는데 제보자 남편은 내가 그 빈자리를 채우겠다 이런 글귀까지 적어뒀다고 합니다. 또 제보자 남편은 임신 중이던 내연녀가 힘들어할까 봐 매일 자신의 차로 출퇴근을 시켜줬고요. 또 퇴근을 하면 함께 마트에서 장을 보고 남편의 자취방에서 요리도 해먹었다고 합니다. 제보자는 일기장을 읽을수록 혹시 아이 아빠가 남편이 아닌가 이런 의심이 되기 시작했고 일기장 말미에는 이런 내용도 적혀져 있었다고 합니다. 내연녀인 여성이 아이를 출산하자 남편이 홀로 그 집에 찾아가서 몰래 아이까지 보고 왔다 이런 글귀였습니다.
설마 그 아이의 아빠가 아니겠죠?
네, 그래서 제보자가 퇴근을 하고 온 이 남편한테 정확하게 물어봤어요. 일본 일기장 보여주면서 이 아이의 아빠가 당신이 맞냐? 당신 혼외자 있는 거 아니냐? 라고 이제 직접적으로 이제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니까 이제 그때부터 이제 남편이 펄펄 뛰면서 나는 그 아이가 아빠가 아니고 그 여자랑은 손만 잡은 것뿐이다.
그랬더니요?
그냥 내가 그때 짝사랑했던 건 맞다. 근데 그냥 너무 안쓰럽고 이래서 짝사랑하고 좋아했던 거지 아무 관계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화 보고 뭐 맛있는 데도 다니고 이런 건 그때 여자친구도 없었으니까 심심해서 그런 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여자가 출산을 하면서 회사를 그만두게 됐고 그러면서 우리의 관계도 그냥 자연스럽게 끝났다라고 얘기했고 그냥 한때 지나간 추억이니 너도 더 이상 일을 키우지 말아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런데 또 뭐가 있었잖아요.
네, 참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제보자가 임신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문제는 남편이 제보자 뱃속의 아이를 이렇게 이름 같은 거, 애칭 같은 거를 지어줬는데 뭐 예를 들어서 꼬물이, 만약에 아들이 태어나면 뭐 철수, 딸이 태어나면 영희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하자고 했는데 문제는 일기장을 보니까 똑같은 내용들이 있었던 겁니다.
예. 헉!
벌써 이런 게 벌써 써놨습니다. 내연녀한테 똑같은 이름을 지어줬고 그래서 나중에
아, 거기서 내연녀와 그 아이한테 했던 거를 재활용한 거예요.
그렇죠. 했던 걸 그대로 이제 아내한테, 제보자한테 얘기를 했고요. 그 충격을 받았죠.
아이고야.
심지어 지금 집에 도어락 비밀번호도 그 여자 생년월일로 되어 있고요. 남편과 함께 갔던 여행지, 음식점 모두 그 여자와 함께 다녔던 곳인 게 나중에 알게 된 것입니다.
자, 이게 말이죠. 결혼식을 일주일 앞두고 벌어진 일이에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럼?
그런데 이 제보자가 당시에 임신 중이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바로 파혼을 하고 싶었다고 하는데요. 이미 아이의 태동까지 느낀 상황에서 결혼을 엎기가 너무 힘들었다고 합니다. 이에 제보자는 혼자 짝사랑한 거다라는 남편의 말을 믿고 결국 결혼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결혼하고 다음 날부터 지옥이 시작됐다고 하는데요. 임신을 해서 배가 부른 자신의 남편을 모습을 보면서 남편이 과거 그 여자를 떠올리지 않을까 매일 전전긍긍했다고 합니다. 잠에 들기만 하면 검은 실루엣을 한 얼굴을 알 수 없는 여자가 자신의 신혼집 문을 열고 들어오는 악몽을 매일같이 꿨다고 하고요. 결국 제보자는 현재 5년이 넘게 우울증, 공황장애 약 등을 먹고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 결혼 생활 10년 정도 지났다고 하는데요, 양 변호사님.
예, 그런데 이제 제보자분은 사실은 과거는 과거고 남편이 자신을 그 결혼 이후에 아끼고 사랑해주기만 하더라도 여기 사건반장이 제보하실 생각은 없으셨을 거예요. 근데 그렇지가 않았던 겁니다. 아이를 낳으려고 진통을 하는데도 남편은 휴대전화 게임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고요. 아이를 낳고 나서 그 이후에 나중에 아플 때도 마찬가지였던 겁니다. 한 번은 심지어 굉장히 심하게 고통을 호소하는데 아프면 119에 전화하라고 그냥 출근해버렸답니다. 그날 아내는 119에 전화를 해서 결국 병원에서 맹장염 수술을 했습니다. 그런 정도였고요. 그다음에 뭐 결혼 기념일 당연하고 아내 생일, 심지어 아들 생일, 아이 생일까지도 잊어먹었다고 합니다. 아니 어떻게 뭐 나는 그렇다 치고 아이 생일까지도 잊어먹느냐고 따져도 뭐 콧등도 안 꼈고요. 결국에 이제 이게 이혼을 요구하기까지 했답니다. 근데 남편은 이게 네가 의부증이 있어서 이혼을 하는 거다. 나를 의심하는 네가 잘못이다. 혹시 이혼하더라도 한 푼도 돈 못 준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럼 여기서요. 별별 상담소 오늘 궁금증 짚어보죠. 의부증도 유책 사유라는 남편. 아, 이 인간하고 이혼하는 게 나을까요? 라고 묻고 계십니다. 자, 박 변호사님.
이거 뭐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이전에 지금 증거들도 있고 어쩌면 지금 남편이 잘못된 부분도 있는데 그렇다면 더 좀 잘해줘가지고 그런 생각이 안 나게 해야 될 건데 더 반대로 행동했던 부분들은 지금 얘기만 들어봐도 그렇거든요. 의부증인지 뭐 아닌지 아닌데 아닌 게 맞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몰아붙이는 모양이 있기 때문에 이거 납득하기 어렵고요. 이게 사실 힘들다면 제 생각에는 이혼을 하는 게 좀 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양 변호사님은요?
다만 이제 아직은 한쪽의 얘기잖아요. 그리고 과거에 남편이 그 여성분을 만났던 것 자체가 결혼 이혼의 사유가 되기는 어렵습니다. 사실 이후에 결혼 이후에 뭔가 문제가 생겼어야 되는데 헤어져 있던 기간에 어떤 그런 만남이었기 때문에 다만 그게 원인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지만 이후에 그러니까 결혼 혼인 과정에서 혼인 중에 부당한 대우가 그치지 않았다. 뭐 생일을 잊는 것뿐만이 아니라 아픈데 병원에 돌보지 않았다는 건 굉장한 심한 귀책 사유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잘 정리하고 입증할 필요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 사연에 너무 얽매이시면 안 됩니다.
자, 박 교수님.
네.
진짜 저는 이 사연 중에 검은 실루엣을 한 얼굴을 알 수 없는 여자가 자신의 신혼집 문을 열고 들어온 악몽을 매일같이 꿨다. 이게 너무나 확 와닿았어요, 진짜.
네. 네, 근데 저는 이 케이스에 이혼 안 했으면 좋겠는 케이스예요. 왜냐하면은 이게 좀 마음이 아픈 부부의 이야기 같습니다. 이게 누가 뭐 불륜을 했냐, 의부증이냐 이렇게 싸우고 계시는데 사실 불륜이라고 볼 수는 없죠. 양 변호사님 얘기하셨듯이 결혼 전에 있었던 일이니까. 그리고 의부증이라고 얘기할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이 아내가 어떤 망상을 가지고 지금 어떤 있지도 않은 불륜을 불륜을 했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아내는 지금 남편의 사랑을 원하고 있는 거고 남편은 그 사랑을 표현하지 않고 있는 거거든요. 물론 남편도 좀 속상했을 수 있어요. 나는 지금 가정에 너무 충실한데 옛날 결혼하기 전 얘기 가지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속상했을 수 있지만 이 아내는 극심한 불안을 가지고 그 여성의 존재라는 불안을 가지고 결혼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10년 동안 사랑해주지 않기 때문에 그 불안감이 증폭이 되면서 마음의 병이 걸린 거거든요. 남편께서 지금이라도 아내와 아이에게 애정을 표현하시고 관심을 주시고 이래서 이 가정은 좀 잘 유지되었으면 하고 부부 상담도 좋은 선택 같습니다.
아니, 아직도 구독을 안 했다고?
구독? 어떻게 하는데?
아이고, 여기 누르면 된다. 여기 여기 빨리 좀 눌러라.
빨리 눌러야겠다. 가족 여러분, 구독하기는 여기요.